안녕하세요. 마을자치센터 이윤입니다. 저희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화성시 마을 만들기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마을 만들기 또는 마을 공동체의 의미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 마을 만들기와 마을 공동체가 어, 어떤 사회적인 흐름을 타고 생겨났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마을 만들기는 사실 일본에서 고도성장을, 저희하고 똑같이 고도성장을 이룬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어, 일본도 저희하고 똑같은 어, 생각을 하게 됐어요. 소득 증가가 반드시 삶의 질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인식이 팽배해지면서 도시의 물리적인 기능 개선 위주의 어, 기존 도시계획 제도를 이 마치즈쿠리라는 마을 만들기 운동으로 보완하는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 전국의 지자체들은 마치즈쿠리 전담부서를 설치하고 조례를 제정하고, 그 다음에 구십 년도에 마치즈쿠리 지원센터하고 마치즈쿠리 펀드가 설치돼서 이 일본 안에서의 그 마치즈쿠리, 그 마을 만들기 운동의 범위는 계속해서 확대되어 가고 있고, 이 가벼운 이 마을 만들기 운동이 도시계획 또는 지구계획, 건축, 복지, 문화 등 다양한 영역을 포괄하는 의미로 이렇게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와 어, 비슷하게 독일에서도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이 똑같이 사회적인 양극화가 심해되고, 심화되고 좀 침체 지역 발생에 대응하기 위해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 장관급 회의를 열어서 소셜 시티, 그러니까 사회적인 도시 개념이 제시되었습니다. 이 사, 사회적 도시 사업은 주민 스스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만들어 가도록 하고, 어, 일본의 마을 만들기 사례하고 똑같이 이 주민들이 함께 도시 계획에 대해서 같이 참여해서 해결하는 그런, 어, 법이라든지 제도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이것들을 제시하게 됐습니다. 이런 천구백구십 년대에 어, 일본이나 독일에서 이루어진 마을 만들기 운동들이 저희 대한민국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 전후에 이런 사례가 소개되면서 우리가, 어, 주민과 이런 도시연대나 와이엠씨에이 등의 시민단체를 주축으로 하는 마을 만들기가 처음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이 마을 만들기 사례가 처음으로 등장을 하게 된 이유는 우리가 성수대교 붕괴라든지 삼풍백화점, 어, 사고라든지 하는 그런 어떤 우리 대한민국의 계기가 되는 사고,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들을 통해서 어, 사회적인 양극화 또는 개발 중심의 이런 사회가 더 이상은 우리 대한민국을 지속가능한 발전으로 이루어낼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에 의해서 이 마을 만들기가 이 저희 한국 사회에서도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이천 년 이후에 광주에 있는 광주 북구를 시작으로 지자체나 정부 지원 차원의 마을 만들기가 점차 확산됐습니다. 이 마을 만들기는 중앙정부 부처별로 뭐 살기 좋은 지역 만들기, 행안부에서 하는 살기 좋은 지역 만들기라든지 어, 건교부에서 하는 살기 좋은 도시 만들기, 또는 어, 지금 농식품부에서 하는 살기 좋은 농촌 만들기 사업 등을 마을 만들기라는 이름하에 어, 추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지금 현재 얘기하는 마을 만들기는 이천십 년 민선 오기 출범 이후 이 각 지자체의 주도로 어, 마을 만들기를 본격적으로 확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화성시에서는 언제부터 마을 만들기를 했을까? 굉장히 궁금하시죠? 우리 화성시는 왜 마을이 중요한가? 라는 어, 문제점을 가져, 가지고 마을 만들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의 데이터를 보시면 우리 화성시는 서울시 면적의 일 점 사 배, 도농 산어촌 복합도시입니다. 그리고 인구가 팔십오만이 넘습니다. 그리고 평균 연령은 삼십팔 점 칠 세, 굉장히 젊죠. 이게 왜 이렇게 되냐. 그리고 인구 순유입률이 전국 일 위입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우리가 화성시가 천구백구십 년도 이, 그 후반 이후에, 그러니까 이천 년도 구, 이천일 년도 군에서 시로 바뀌면서 대규모로 개발이 됐습니다. 어, 동탄 지역이라든지 병점 지역이라든지 봉담, 향남 이런 신도시가 성장을 하고 그와 동시에, 어, 농어촌은 과소화됐습니다. 전체 인구의 오십칠 퍼센트가 이 신도시의 성장과 함께, 어, 굉장히 크게 확장이 됐죠. 이와 동시에, 어, 아까 앞서서 얘기한 대로 개발이 된과 동시에, 어, 지역사회의 연대의식이라든지 이 공동체의식이라든지 점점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평균 연령은 우리가 삼십팔 세지만 점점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일 인 인구도 저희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게다가 외국인 주민들이, 어, 저희가 끊임없이 증가를 하고 있죠. 또한 저희 화성은 도농산 어촌 복합도시이기 때문에 이 어촌이나 농촌 쪽에는 인구가 소멸돼 위기가 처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급속한 도시화 지역과 소외된 농어촌 지역이 공존하는 우리 화성에 마을 만들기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근데 우리 마, 우리 화성은 마을 만들기를 언제부터 시작하게 된 걸까요? 우리 화성도 이천 그 본격적으로 지자체에서 시작된 어, 민선 오 기 이천십 년도 이후 이전에 우리는 화성시 마을, 마을 만들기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일 년도에 푸른 경기 이십일의 도시대학을 진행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 푸른 경기 이십일 도시대학은 지속협하고 협성대학교하고, 어, 엘에이치 그 공사에서 함께 진행했던 것인데요. 어, 지역의 의제를 발굴하고 그 의제를 같이 주민들하고 해결하는 어떤 소규모의 마을 계획을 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서 수알이라든지, 어, 팔탄면, 그 우리 지금 그 팔탄면 구장리에 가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 좀 한국적인 특색을 갖고 있는 좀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이런 마을 의제를 발굴하고 실천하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도에 어, 자치행정과에서 좋은 동네 아카데미를 어, 진행을 합니다. 이 좋은 동네 아카데미는 어, 얘기를 해서 동네 한 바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주민들이 직접 동네를 돌아보면서 우리 지역의 문제점이라든지 우리 지역에 해결해야 될 문제, 이런 것들을 스스로 발굴하고 이거를 어떻게 중장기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느냐 하는 중장기 비전을 수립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으로 삼 년간 열여섯 개 읍면동이 이 좋은 동네 아카데미를 통해서, 어, 마을 중장기 비전을 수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다양한, 어, 프로그램 사업들을, 어, 기반으로 해서 이천십이 년도에 저희 화성시에서도 좋은 마을 만들기 지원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마을 만들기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지원의 근거가 되는 조례를 이천십이 년도에 만들고, 그리고 이 근거를 통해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화성시 주민 특성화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화성시 주민 특성화 사업은 주민자치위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역의 다양한 의-, 발굴된 의제를 통해서 주민들과 주민자치위원님들이 직접적으로 마을 사업을 실천해보는 그런, 어, 특성화, 아니, 사업이었는데, 이걸 통해서 다양한 마을 만들기 사업과 마을 의제를 해결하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어, 이 초록마을 대학이라는 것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초록마을 대학은 환경, 어, 마을의 환경을 위해서 우리 안에서 이 실천 계획을 세우고, 어, 실천 사업을 만들고 비전 계획을 세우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초록마을을 통해서 서부권 지역의, 어, 쓰레기 문제라든지 아니면 공장 폐수 문제라든지 환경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민들이 같이 모여서, 어, 공론화시키고 논의하고 하면서 새로운 우리 마을의 환경 비전을 수립하는 것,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현재 화성시, 어, 마을 센터가 생기면서 화성시 좋은 마을 만들기 지원 사업이라든지 경기도 따복 공동체 지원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주민제안 공모 사업은 이때 이천십오 년부터 저희가, 어, 시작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천십오 년도에 시작된 마을 주민제안 공모 사업은 지금 현재 처음에, 어, 스물여섯 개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현재는 거의 일 년에, 어, 칠십 개에서 구십 개 정도의 공동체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우리 지역의 관계 맺기 또는 우리 지역의 의제 문제 해결, 이런 다양한 실천 방법의 사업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많은 마을 만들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마을 만들기 활동가 분들이 가장 중요 지점으로 보여, 시점으로 보여야 될 것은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화성시 마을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이 화성시 마을 기-, 기본계획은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어, 마을 만들기는 어떻게 행정 주도나 관 주도에서 정책을 만들어서 이렇게 우리 주민들이 실행을 했다 하면은 이천십칠 년도에 마을 기본계획은 마을 활동가하고 행정하고 또는 이런 저희가 마을 활동을 도와주는 저희 중간지원 조직인 센터가 같이 모여가지고, 어, 오 개년에 마을 중장기, 어, 기본계획을 수립함으로써 우리가 좀 더 체계적이고, 어, 구체적인 마을 그 지원 사업, 마을 활동 사업들을 진행할 수 있도록 계획을 수립을 한 것입니다. 이게, 어, 전국적으로도 큰, 어, 의미를 가졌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런 마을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는 것은 행정에서 어떤 용역을, 업체한테 용역을 줘서 그 용역사가 이 마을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는데, 화성시는 전국 최초로 활동가들과 행정과 중간지원 조직을 함께 모여서 직접적으로 이 마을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고 마을에 대해서 어, 고민하는, 그리고 공론장을 여는 그런 기회를 가졌다는 것에 큰 의의를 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 기본계획 수립을 어, 바탕으로 해서 어, 이천십육 년도부터 현재까지 마을 계획 수립이라든지 좋은 마을 만들기 지원 사업, 그 다음에 활동과 교육 사업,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어, 화성시 전역에서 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 만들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관계 맺기를 통한 공동체 활성화, 그리고 지역사회에 우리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것, 그리고 그럼으로써 우리 지역의 생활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 생활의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지역사회가 어, 혁신적으로 변화되는 것. 그래서 이 마을 만들기는 먼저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마을 만들기를 통해 우리가 스스로 변화되는, 좀 더 좋은 사회로 변화되는 그런 어, 핵심적인 활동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시는 다양한 이 마을 만들기를 통해서 어, 참여, 참여의 기회가 제공되고, 마을 만들기 활동을 함으로써 주민의 인식이, 인식이 변화되고, 뭐 마을 만들기, 아까 마을 계획도 나왔지만 이런 마을 만들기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주민들이 모여서 간담회를 하고 주민총회를 하고 또 지역의 워크숍을 통해서 이 다양한 정책들을 어, 시한테 제, 그 제안을 하고, 이 다양한 정책들을 제안하는 것이야말로 주민 참여의 기회가 확대되는 것이고, 이 확대됨과 동시에 이 우리가 이 마을 만들기 활동 사업에 대한 이해가 점점 더 높아지면서 우리 마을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 형성되는 것, 이게 어, 마을 만들기의 긍정적인 어, 의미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예전에는 어떤 마을의 계획을 세우거나 그 시단위의 큰 정책 기본 계획을 수립을 할 때 어, 관주도의 그 계획이 수립이 되었다면, 지금은 이 마을 만들기 활동을 통해서 어떤 주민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지역적인 우리만의 특색을 가진 화성시만의 특색을 반영한 계획 수립이 가능해졌으며, 저희 같은 마을센터가 생김으로써 주민들이 전문가와 공무원과의 의견 조율이 예전에는 직접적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지금은 저희 같은 마을센터가 생김으로써 주민과 공과, 공무원과의 의견 조율이 보다 수월해졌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성시 마을 만들기의 역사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어, 제가 이해가 잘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마을 만들기를 진행을 하면서 저도 화성시 안에서 굉장히 다양한 주민들의 인식의 변화, 그 다음에 마을의 변화를 어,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방송을 듣는 가장 기초 방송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걸, 이 방송을 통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양하고 즐거운 마을 만들기를 어, 활, 그리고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